혹시 보일지 모르겠어요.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게 삼부토건 주가 그래프인데 1050원, 1020원대에서 5,500원까지 5.5배가 올랐습니다. 아주 단기간이죠. 그래프가 소위 교과서에 나오는 대로 매우 예쁜 그래프입니다. 그런데 이걸 왜 몰랐을까? 당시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우크라이나에 대한 전후 복구 어쩌고 저쩌고. 사실 이거는 주식을 조금만 해본 사람이 보면 이 주가 조작인 게 딱 드러납니다. 다만 잡을 수 있냐 없냐의 정도의 차이죠. 아주 전형적인 그 주가 조작 그래프인데, 근데 이거를